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고 디자인 출판 쪽에서 일하는 사람이에요.
예.
그래서 선생님께서 지금 이게 웬만한 사람들이 아주 젊은 사람들이 섬세하게 붓질을 해도 쉽지 않은 작업인데 선생님께서 지금 뭐라 그러시죠?
아, 예. 구필화가.
구필?
예, 구필화가.
아, 구필 화가라고 그러시나요?
예.
예.
일부러 그러니까요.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이야, 선생님 이거 근데 어떻게 웬만하면 그냥 조금 일반 화가보다는 좀 디테일에서 떨어지게 다른 쪽으로 구상을 하셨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섬세한 작업에 도전하셨어요?
<laughs> 그건 뭐, 아, 그건 아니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런 표현을 제가 써서. 예.
저는 이제 뭐, 사람들이 어떤 고정관념 편견인 것 같아요. 예.
예.
웬만큼 시간을 투자하다 보면은 내가 원하는 방향이 다 나오거든요.
아, 시간만 조금 더 걸릴 뿐이지 그 손에 저기 디테일한 작업의 어려움은 노력하면 가능하다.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예. 문제 없어요. 가능하죠. 예.
야, 선생님은 그림을 그러면은 어렸을 때부터 그리셨나요?
제가 사고 난 후에부터 이제 작업했거든요.
아, 사고 나셨어요?
예, 사고 난 후에 전에는 축구 선수로 활동하다가, 예,
예, 축구 선수요? <laughs> 점점 또 <laughs> 예.
그러다가 제가 91년도에 사고 났어요.
예. 몇 살 때, 그 정도면 몇 살?
예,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
예, 사고 나서, 그래서 나중에 그냥 집에서 이제 혼자 이제 뭐 아무것도 할 거 없을 때 있을 때, 우연찮게 이제 입에 연필 물면서 이제 작업에 이제 그림에 관심 갖게 됐죠.
그렇죠. 실망, 예. 근데 축구하던 몸이 어떻게 자기가 그림에 소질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셨을까요?
그때는 못했는데, 저희 어머니 그림을 좋아했었어요.
어머님이 화가세요?
어머니, 아니, 그러지 않죠.
화가는 아니더라도 이제 그림을 잘 그리시고 좋아하시고 타고나셨구나.
아닌데, 그림을 좋아하셨고, 예. 그러면서 이제 좀 이렇게 쉽게 접할 수 있었고, 예.
예.
그림 하면서 이제 그 전에 제가 몰랐던 거를 알게 됐고, 예.
예. 이야, 이거는 상상할 수가 없네요.
<laughs>
그 방송에도 많이 나오셨겠네요, 그죠?
그거 옛날에 몇 번 나왔죠.
옛날에 몇 번이요? 제가 엊그제도 봤는데 선생님이 아니신가? 그때도 비슷한 모양으로 젊으신 저기 남자분이셨는데.
아, 그러세요?
그러면 그림을 이제 그 뒤로 전공을 하시고 막
아니,
누구한테 배우신다든가.
결혼하고는 미대 갔다 왔어요.
예?
결혼하고는 대구대학교 재용예술학과에 졸업했어요.
예.
예.
아, 그러니까 그림을 먼저 하시고,
그림 먼저 하시다가 이제 결혼하고 이제 아내 도움으로 미대 가서 공부하고, 예, 그랬죠.
예, 하다가, 예, 결혼하고, 예, 좀 제대로 한번 더 해보자. 사실은 안 오셨어도 되는. <laughs>
<laughs>
아, 이건 작품에서 막,
이제 몸으로 풀 수 없으니까 그냥 캔버스 속에서 제 내면에 있는 어떤 이야기들을 그림으로 다 표현하는 거죠.
예, 조금만 이쪽으로. 예. 저는 이제 좀 전에 아주 눈물이 울컥 나오려고 그래서 제가 <laughs> 너무 감동스러워가지고.
아, 예. 아,
근데 이제 이렇게 이런데 전시회에 오다 보면 작품을 이제 이렇게 아크릴로 이렇게 포장을 해서 오잖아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사진 찍고 뭐 할 때 이제 이게 사실은 여기 영상에서도 더 감동이 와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은 조금 제가 아쉬운데,
예. 아, 제가 원래 이게 아크릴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전시를 여러 번 하다 보니까 저기 맞때리는 부분 있잖아요.
예, 예,
그런 부분이 다 손상이 돼요.
그렇지. 뭐 이동 중에 막 이렇게 하고, 예,
예, 이런 예, 관람객들이 가끔씩 이게 원화하고 만지면서 손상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번 당하고 나니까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예, <laughs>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아, 이쪽에는, 아, 대단하시네요. 대단하세요. 아주 대단하세요. 이 가치를 논할 수가 없는 작품이네요. 제가. 대단하시네, 대단하시네. 저는 이제 선생님께서 이런 거를 작품을 물론 판매를 하셔야 되겠지만, 야, 이거는 작품을 팔지 않고 계속 전시만 하셔도 오히려 더 감동이 더할 것 같아요.
<laughs> 뭐 그렇죠.
이게 지금 일반적으로 이제 작품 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시겠네요.
손으로 하는 사람보다는 조금 더 걸리죠.
아, 조금 더.
네, 조금 더 걸리죠.
2배 정도는 아니고 그냥.
두 배도 걸리겠죠. 예, 예.
네, 그죠? 아, 대단하시다, 대단하시다.
시간과 싸움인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건 시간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재주를 타고나셨죠. 그 예술은 타고나시는 거지 노력 가지고는 한계가 있어요. 저희도 아버님도 저기 탱화도 하시고 뭐 옛날에 작업을 하셨었는데 일찍 돌아가셨거든요.
아,
저도 늘 갈등은 있는, 갈망은 하는데 저는 손도 못 대고 이제 출판 쪽으로 그냥 이제 그래픽 디자인 쪽 이런 일을 하는데,
그림 가르쳐 주신 제 스승님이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예,
정아 미안한데, 이런 말해서 미안한데 너 사고 나기 참 잘했다.
예,
네가 사고 났으니까 이런 그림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사고 나기 잘했. 아, 선생님 이쪽으로 좀 이렇게 돌아서 그림 뒷배경으로 좀 제가 선생님
그렇게 말씀하더라고요. 예.
그 말씀은 이제 제자고 이제 워낙 이제 뭐 다 저기 이해하실 만하니까 그렇지 그 말씀 오시기가 쉽진 않은데 그 정도로 대단하시다는 거죠. <laughs>
저를 이제 그렇게 좋게 받으시고,
예, 그런 기회로 그런 재능을 발견했다 그러는데 사실 쉬운 얘기는 아니죠.
예. <laughs>
예. 야, 이거는 진짜 우리가 이제 그 방송에서 이제 금방 뭐라고 하셨죠?
구필, 입구자 해가지고, 이거.
구필. 이거. 예, 구족은, 예, 예.
구족은 그 화폐 모임인데, 발로 그린 사람 족필, 구필, 합쳐가지고 구족 화폐.
아, 구족. 구필.
구족하라고 그러고 구족 화폐.
아, 구족화가 없고, 구필, 족필.
예. 그게 구족 화폐.
예. 보통 보면은 그냥 관심 정도로만 해서, 아, 입으로도 그리고 발로도 잘 그린다 정도로만 방송에서 표현을 하지, 이렇게까지 그 깊은 내면의 세계까지 이 방송에서 담아내기는 좀 어렵더라고요, 보면은.
어.
예. 근데 저는 선생님 같으신 분들은, 전시회를, 행사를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전시회 많이 하면 저희 좋죠.
예.
제가 그림 그리는 것은 저 혼자만 어떤 공간을 그냥 보려고 하는 게 아니고, 많은 대중들과 같이 보면서 같이 공감 느끼고, 예, 어떤 메시지 전하는 겁니다.
예, 예. 그렇죠. 아, 그래서 선생님이 참여하시지 않더라도 그럼 전시회 기회가 많이 있으신가요?
뭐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뭐 이런 뭐 작은 부스 갤러리는 1년에 뭐 한두 번 있고요.
예.
네, 한 3년에 한 번 정도는 이제 어떤 뭐 갤러리에서 초대 개인전도 있고, 예.
예.
어쨌든 전시회를 그런 쪽이 아니라 시, 군, 지자체 단위로도 그렇고 각종 단체나 이런 데에 사실은 뭐 가수 불러서 노래 한번 하고 뭐 강연 듣고 뭐 강연비 얼마 주고 가수 불러서 막 몇백만 원씩 주고 초대하고 뭐 이런 행사들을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예.
근데 정작 이런 작품들 걸어놓고 행사하는 문화 행사들이 흔치 않아요.
없죠?
그리고 또 뭐 아이 좀 와서 그냥 너 광고 할 겸 와서 좀 그림 좀 갖다가 놔라 이런 정도 개념이지 그 비용을 큰 돈을 지불하진 않거든요.
예. 예.
근데 선생님 같은 경우는 캐릭터가 이런 말씀 죄송한데 좋아서 이미지가 좋아가지고요. 무슨 얘기냐면 제가 엄청난 감동을 준다는 거죠.
예. <laughs>
그래서 그런 쪽으로 전시회를
뭐, 기회가 오면 그러나 있겠죠, 뭐.
그건 만들어야 돼요. 예를 들어 우리 저 같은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이 자꾸 막 그런 쪽으로 막 멘트도 하고 선생님도 그런 쪽에 제안도 하고 지자체 같은데 요즘 굉장히 이렇게 활발하게 문화활동 많이 하거든요.
<laughs>
저는 충무로에 있고 이제 가평에 있는데 보면은 선생님 어디 계시죠?
용인에 있어요, 지금.
용인이요?
예.
아, 그 문화도시잖아요.
저 용인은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요.
얼마 안 돼요? 문화도시예요? 문화도시라고요.
아, 문화도시라고요. 예.
예, 뭐 부자 동네고.
아, 부당네.
<laughs> 아, 용인 살면 뭐 엄청난 저기, 예. 그런 행사 쪽으로 일단 제가 선생님하고 좀 교류 좀 할게요. 저는 61년생입니다. 저는. 제가 명함 드렸으니까 선생님 명함도 하나 받아서, 예.
아, 양암은 지금 없고,
제가 한번 나중에 한번 찾아뵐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주세요. 작업실 좀 가서 다시 한번 취재를 할 수 있게끔.
네, 네,
예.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예.
네.